아람단이 궁금한 친구들은 모여라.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람단과 한국청소년연맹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새로운 미래에 도전하는 청소년과 그 청소년의 역량을 키워주는 한국청소년연맹은 과연 어떤 곳일까요? 대한민국 청소년들에게 전통과 나라사랑의 가치를 배우게 하고 모든 청소년들의 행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그들이 꿈과 미래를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지원하고 돕는 대한민국 대표 청소년 단체입니다. 한국청소년연맹의 단원은 유치원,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까지 우리나라 청소년이면 누구나 단원이 될 수 있답니다. 단원의 명칭은 각각 다른데요. 유치원은 샛별단, 초등학생은 아람단, 중학생은 누리단, 고등학생은 한별단, 대학생은 한울회라고 합니다. 이러한 명칭에도 저마다 특별한 뜻이 담겨져 있는데요. 샛별단의 샛별은 새벽의 별 또는 새로 난 별을 뜻합니다. 아람단의 아람은 알차게 잘 익은 나무의 열매나 저절로 충분히 잘 익은 상태를 이르는 말입니다. 누리단의 누리는 눈에 보이는 천지 또는 세계를 뜻하며 한별단은 하나의 하늘에 빛나는 천체라는 뜻입니다. 한울회는 인류를 뜻하는 큰 우리와 큰 울타리, 즉 우주 또는 하늘을 뜻합니다. 한국청소년연맹의 휘장을 소개합니다. 둥근 원은 광활한 우주를 상징하고 원 속의 나무는 자라나는 청소년을 형상화했습니다. 또한 6개의 나뭇가지는 6대 덕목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밖으로 뻗는 나뭇가지의 방향은 세계를 향한 진취적 기상이며 안으로 모여드는 방향은 중심으로 모이는 청소년들의 단결을 의미합니다. 자, 그럼 한국청소년연맹의 표훈과 표어에 대해 알아볼까요? 표훈은 우리의 얼을 찾아 가꾸고 국제사회에 도움이 되는 대한민국 청소년입니다. 6가지 실천 표어로는 첫째, 스스로 행동한다. 둘째, 책임을 다한다. 셋째, 우리의 얼을 찾아 가꾼다. 넷째, 서로 돕고 함께한다. 다섯째, 나눔을 실천한다. 여섯째, 자랑스러운 한국인이 된다. 이렇게 6가지 실천 표어였습니다.
한국청소년연맹의 6대 덕목에 대해 우리 아람이가 얘기해 볼까요?
네, 제가 해보겠습니다. 첫째, 자율입니다. 자율은 스스로 일어설 수 있는 힘과 의지를 나타냅니다. 또한 창의적인 자기발전과 성숙을 약속해줍니다. 둘째, 책임입니다. 내가 맡은 일은 스스로 해낼 수 있는 준비와 능력을 나타내며 나에게 맡겨진 의무와 임무에 대해 남에게 미루지 않는 것을 표현합니다. 셋째, 창조입니다. 항상 새로운 것을 찾으려는 연구와 노력을 나타내는데 주변 환경에서 끊임없이 새로움을 찾아내는 것을 표현합니다. 네 번째는 협동입니다. 우리를 이루기 위한 이해와 양보를, 상대방을 이해하고 양보하는 따뜻한 마음씨를 가져야 한다는 뜻입니다. 다섯 번째, 봉사입니다. 이웃을 사랑하기 위한 열린 마음과 넓은 가슴을 나타냅니다. 내가 가진 것을 다른 사람에게 베푸는 정신과 행동입니다. 6대 덕목의 마지막은 애국입니다. 애국은 내 나라를 일구고 가꾸기 위한 사랑과 헌신을 나타냅니다. 내 나라를 위해 각 개인이 맡은 일에 온 정성을 다하는 실천 정신입니다.
자, 여러분, 아람단과 한국청소년연맹에 대해 알아봤는데 어땠나요? 다양한 체험활동으로 여러분의 학교 생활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아람단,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다음 시간에는 아람단에서 어떤 활동들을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